안녕하세요. 수현집밥입니다. 오늘은 요즘 핫한 콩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디자인이 너무 예쁜 두유 제조기가 있는데요. 제가 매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그 유명한 소야트 두유 제조기인데요. 아주 똑똑한 제품입니다. 두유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해독 주스도 만들 수 있고요. 스프나 죽도 아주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. 레시피북이 있어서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검은 콩 100g을 넣고 물 1리터를 부어주세요. 저는 여기에 소금과 깨, 견과류를 추가해 볼게요. 버튼을 누르면 20분 만에 따뜻하고 고소한 두유가 완성됩니다. 더 이상 두유 만든다고 밤새 불리고 냄비에 삶고 믹서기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이 두유 제조기는 알아서 끓이고 갈고 보온까지 해주기 때문에 바쁜 아침에 사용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. 하루 한 잔의 두유로 맛과 영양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마셔보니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. 사 먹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너무 맛있었어요. 이번에는 이 두유 제조기로 완두콩물을 만들어 식힌 다음 시원한 완두콩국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건강한 식물성 단백질로 몸이 채워지니까 피곤함도 덜하고 아침부터 활력이 생기는 거 있죠? 단호박죽도 순식간에 만들 수 있습니다. 냄비로 죽을 만들 때에는 눌러붙지 않게 계속 저어 주어야 해서 굉장히 번거로웠었는데요. 이 두유 제조기로 단호박죽을 만드니까 너무 편했습니다. 소야트 두유 제조기는 사용법이 간단하고 완성된 음식도 제 입에 잘 맞아서 꾸준히 건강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으로 콜레스테롤에 좋은 양파 당근 주스도 만들 수 있고요. 그 유명한 서재걸 해독 주스도 쉽게 완성됩니다. 간 독소 배출에 좋은 케일 주스뿐만 아니라 복부 비만과 내장 지방을 쏙 빼주는 ABC 주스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건강 주스뿐만 아니라 죽 요리도 가능한데요. 저는 잣죽을 좋아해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버튼 눌러놓고 할 일 하다 보면 어느새 요리가 완성되어 있어요. 이렇게 똑똑한 제품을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참고해주세요.
소야트 두유 제조기로 식사하시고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